거울을 보면 괜히 옷장 문을 다시 열게 되는 날이 있습니다. 어디가 이상한 건 아닌데 뭔가 칙칙하고 생기가 없어 보이는 느낌. 머리 스타일도 정리했고 피부도 나름 신경 썼는데 왜 이렇게 나이 들어 보일까? 그럴 땐 대개 옷 때문입니다. 정확히는 옷의 색이 문제입니다. 노년이 되면 많은 분들이 어두운 색을 선호합니다. 검정이나 갈색, 진한 회색 같은 색들은 조용하고 무난해 보이고 체형도 가려준다고들 하지요. 하지만 그 색들이 오히려 얼굴을 더 피곤하게, 더 늙어 보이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몇 해 전 한 복지관에서 시니어 패션 클래스를 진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80세 어르신께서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색이 중요하겠느냐고 하셨지요. 그런데 같은 디자인의 옷을 밝은 베이지색과 검은색으로 각각 입어보셨을 때 참 신기하게도 표정까지 달라 보였습니다. 베이지를 입은 날은 어디 다녀오셨어요? 얼굴이 참 환해 보이시네요. 이런 말을 자주 들으셨다고 합니다. 색은 단순한 꾸밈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인상을 바꾸고 나아가 그날 하루의 기분까지 바꾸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노년의 얼굴은 젊었을 때보다 훨씬 섬세한 영향을 받습니다. 주름, 피부톤, 윤곽선 이런 것들이 색에 따라 강조되기도 하고 부드럽게 덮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오늘은 비싼 옷이 아니라 좋은 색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값비싼 명품 옷을 사지 않아도 단 2가지 색만 잘 입으면 얼굴이 한층 밝아지고 귀티가 나며 무엇보다 젊어 보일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꼭 피해야 할 색 하나에 대해서도 조용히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누군가를 처음 만날 때 첫인상은 단 3초면 결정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인상의 80%는 옷의 색이 만들어낸다고 하지요. 노년에는 유행보다, 몸매보다 얼굴빛을 살리는 색이 훨씬 중요합니다. 명품보다 더 귀한 것은 내가 내 나이에 맞게 더 따뜻하고 부드럽게 보여지는 그 한 벌의 옷, 그 옷이 어떤 색이냐에 따라 사람은 달라 보이게 됩니다. 젊은 날의 미모는 시간이 지나면 누구나 조금씩 바래지만 그 세월을 어떻게 입느냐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 선택이 오늘부터 더 편안하고 귀하게 느껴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색은 밝은 베이지입니다.
어쩌면 조금 평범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이 베이지색이 가진 힘은 생각보다 큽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톤은 점점 칙칙해지고 특히 얼굴 주변의 명도 대비가 낮아지면서 표정이 흐릿해 보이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럴 때 어두운 색을 입게 되면 피부는 더 어둡고 탁해 보이고 주름은 더욱 도드라져 보이지요. 그런데 밝은 베이지는 피부에 자연스러운 빛을 비춰줍니다. 햇살이 스며든 듯한 따뜻한 느낌, 부드럽고 고운 인상을 만들어주죠. 그 누구에게도 부담스럽지 않게 자연스럽게 얼굴을 환하게 밝혀주는 색입니다. 특히 이 베이지는 어느 정도 연륜이 느껴지는 분들께 참 잘 어울립니다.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고상함, 무리하지 않은 세련됨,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밝은 베이지는 단독으로도 좋지만 다른 색과 섞을 때 그 진가가 더 드러납니다. 진한 와인색, 올리브 그린, 남색 계열과도 조화를 이루며 옷장 속 기존 옷들과 함께 입기에도 아주 유용하지요. 실제로 색채 심리 전문가들은 밝은 베이지를 온화함과 지혜를 상징하는 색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색을 입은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신뢰감, 여유, 따뜻함 같은 인상을 느끼게 됩니다. 한 70대 후반의 여성분이 자주 입던 검정 셔츠를 밝은 베이지 셔츠로 바꾸고 나서 이런 이야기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무슨 좋은 일 있으셨어요? 요즘 얼굴이 참 환해 보이세요. 그 말을 듣고 그분은 그 셔츠를 더 자주 입게 되었다고 하시더군요. 이처럼 색은 단순히 꾸미는 도구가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지금 어떤 감정을 품고 살아가는지 조용히 드러내주는 또 하나의 언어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 색을 포기하게 됩니다. 검은색, 회색, 어두운 갈색 같은 안정적인 색으로만 옷장을 채우게 되지요. 하지만 그 안에서 얼굴빛까지 어두워진다는 걸 미처 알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이제는 그 고정관념에서 조금 벗어나 보면 좋겠습니다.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나의 인상을 맑게 살려주는 색, 바로 밝은 베이지로 하루를 시작해 보는 겁니다. 그 한 벌의 옷이 하루 종일 나의 표정을 달라지게 만들지도 모르니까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색은 은은한 블루입니다. 많은 분들이 블루라고 하면 차갑고 딱딱한 인상을 떠올리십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푸른색은 얼굴을 창백하게 만들 것 같아 꺼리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잘 고른 블루는 오히려 노년의 얼굴에 가장 맑은 빛을 비춰주는 색입니다. 특히 회색이 섞인 스모키 블루나 수증기 낀 하늘빛 같은 미스트 블루는 피부를 밝고 투명하게 보이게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 색을 입었을 때 눈빛까지 맑아진다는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이 은은한 블루는 특히 흰 머리카락과 참 잘 어울립니다. 흰 머리에서 느껴지는 고요함과 푸른빛에서 오는 청량함이 조화를 이루면서 세련되고 정제된 인상을 줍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회색 머리를 감추는 것보다 그 머리에 어울리는 색을 찾는 게 훨씬 멋지다고요. 저도 그 말에 깊이 공감합니다. 어느 60대 후반 여성은 매번 회색 가디건만 입다가 한날 용기를 내어 스모키 블루 카디건을 입고 외출하셨습니다. 그날 만난 지인에게 이런 말을 들으셨다고 해요. 무슨 좋은 일 있으셨어요? 얼굴이 너무 환하고 생기 있어 보여요. 그 한마디에 마음이 환해졌다고 다음 날에도 같은 색을 꺼내 입으셨답니다. 은은한 블루의 장점은 심리적인 안정감까지 준다는 데 있습니다. 색채 심리학자들은 푸른색 계열이 불안이나 긴장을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가만히 앉아 있을 때도 거울 속 내 모습이 조금 더 평화로워 보이는 이유는 그 색이 주는 감정의 무게 때문이겠지요. 또한 이 블루는 흰색, 회색, 베이지 등 여러 색과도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새로 옷을 사지 않고도 기존 옷들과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단 한 벌만 옷장에 더해도 분위기가 확 달라질 수 있지요. 우리가 살아오며 입었던 옷은 단지 몸을 가리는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기쁠 때, 슬플 때, 누군가를 만나고 싶을 때 우리는 늘 옷을 고르고 그 안에 내 마음을 담아왔습니다. 이제 그 마음에 은은한 블루 한 조각을 더해보는 겁니다. 그 색이 주는 맑고 평화로운 인상이 당신의 얼굴뿐 아니라 당신의 하루까지도 조금 더 부드럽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노년에는 되도록 피해야 할 색은 무엇일까요? 많은 전문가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색이 있습니다. 바로 진한 검정입니다. 검정은 늘 세련된 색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젊은 시절 중요한 자리에 갈 때 가장 먼저 손이 가던 옷도 검정 정장이나 코트였지요. 슬림해 보이고 단정하며 무게감 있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검정은 얼굴을 어둡고 날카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피부 톤이 어두운 경우에는 얼굴 윤곽이 사라지고 피부에 작은 잡티나 주름이 더 눈에 띄게 되지요. 특히 노년의 피부는 자연스러운 홍조나 혈색이 줄어들기 때문에 검정 옷을 입었을 때 얼굴 전체가 창백하고 무표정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의도하지 않았는데 괜히 무뚝뚝하거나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는 말을 자주 듣게 되는 것도 이런 색의 영향일 수 있습니다. 한 복지관에서는 시니어 분들을 대상으로 같은 디자인의 옷을 밝은 베이지, 은은한 블루, 그리고 검정 세 가지 색으로 나누어 입혀보는 실험을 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검정 옷을 입은 참가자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피곤해 보여요. 무거운 일 있으셨어요? 라는 인상을 주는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물론 검정이 아예 나쁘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다만 얼굴 가까이에 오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검정 코트를 입더라도 목 주변에는 밝은 스카프를 두르거나 안에 흰 셔츠를 매치하는 식으로 명도 대비를 만들어주면 얼굴빛을 훨씬 부드럽게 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옷을 고를 때 나에게 이 색이 잘 어울리는가? 보다 이 색이 내 표정을 맑게 해주는가? 를 한 번쯤 물어보는 습관입니다. 그 질문 하나가 우리의 외모뿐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까지도 조금씩 달라지게 만들어주니까요. 진한 검정 대신 조금만 밝은 색을 시도해보는 용기. 그게 꼭 비싼 옷이 아니더라도 우리를 더 귀하게, 더 따뜻하게 보이도록 만들어줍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우리는 말보다 표정으로 기억됩니다. 그 표정을 밝게 하는 것, 그 시작은 결국 어떤 색을 입느냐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조용히 마음에 새겨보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나이 들어가는 모습이 조금은 낯설고 서운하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예전보다 피부도 푸석해지고 어깨도 움츠러들고 거울 속 내가 조금씩 자신 없어 보이게 느껴질 때, 그럴 때 가장 먼저 변화를 줄 수 있는 건 크게 다름 아닌 옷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변화는 유행하는 스타일이나 값비싼 브랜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내 얼굴을 더 환하게 만들어주는 색을 고르는 것, 그게 바로 노년의 품격을 살리는 가장 쉬운 비밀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나이 들어 예쁘게 보이려고 애쓰는 건 괜한 욕심 아니냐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건 욕심이 아니라 지금 내 삶을 소중히 대하겠다는 마음입니다. 색은 말없이 마음을 보여줍니다. 밝은 베이지를 입은 날엔 따뜻한 여유가, 은은한 블루를 입은 날엔 맑고 조용한 안정감이 내 안에서부터 드러납니다. 중요한 건 이런 색을 입는다고 해서 내가 갑자기 외모가 달라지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보다는 오히려 내가 내 자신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대한 태도가 바뀌는 것이지요. 그 변화는 다른 누구보다 내가 먼저 알아차리게 됩니다. 거울을 봤을 때 조금 더 부드럽고 따뜻한 인상이 보여지고 어딘가 모르게 자신 있는 눈빛이 생기는 것. 그게 색이 주는 작은 기적입니다. 사실 노년이 되면 우리는 점점 자신을 꾸미는 데 인색해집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이 나이에 뭘 하는 말이 습관이 되어버리고 색이 빠진 옷장처럼 우리의 일상도 점점 무채색이 되어가지요. 하지만 삶의 온도는 언제든 다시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아주 작은 것, 내일 아침 옷장을 열었을 때 손이 가는 옷 하나를 달리 선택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 옷이 꼭 새 옷일 필요는 없습니다. 가지고 있는 옷 중에서도 내 얼굴을 조금 더 부드럽게 비춰주는 색, 내 기분을 조금 더 편안하게 해주는 색, 그 한 벌이면 충분합니다. 우리는 나이 들어서도 얼굴빛으로, 말투로, 그리고 색으로 사람에게 온기를 전할 수 있습니다. 그 온기는 언제나 처음 보는 낯선 사람에게도 편안함을 주고 함께하는 가족들에게도 묘한 안정감을 안겨주지요. 그러니 내일은 그냥 늘 입던 어두운 셔츠 대신 베이지색 블라우스를 꺼내 입어보세요. 혹은 작은 블루 스카프 하나라도 목에 가볍게 둘러보세요. 그 변화가 당신의 하루를 생각보다 더 크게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그래도 검정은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나이 들면 괜히 색 있는 옷 입으면 튀어 보여서 부담스러워요. 그 마음 참 이해됩니다. 오래 살아오며 우리에게 익숙해진 색은 주로 조용하고 절제된 색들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조금 다르게 생각해도 좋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땐 눈빛, 피부결, 얼굴의 탄력만으로도 생기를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생기를 옷이 대신해줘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색 하나에 따라 피곤해 보이기도 하고 반대로 환하게 살아있어 보이기도 하지요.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 비싼 옷보다 더 중요한 건 내 얼굴에 빛을 더해줄 수 있는 색을 아는 것입니다. 그 색은 당신을 돋보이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이 당신 자신을 아껴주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종종 잊고 삽니다. 나이든 지금의 나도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다는 사실을요. 어느 색을 입느냐에 따라 그 아름다움은 훨씬 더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어떤 날은 밝은 베이지로, 어떤 날은 은은한 블루로 내 하루를 감싸보세요. 그 색은 단지 옷의 색이 아니라 당신의 오늘을 살아가는 마음의 색입니다. 누군가를 만나러 나가는 길에 또는 혼자 카페에 들러 앉는 오후에도 그 따뜻한 색 하나가 당신을 환하게 비춰줄 것입니다. 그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나이 들었다가 아니라 참 곱다, 마음이 편해 보인다는 말을 듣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 방송이 끝나고 나서 옷장을 열어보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은 내일 외출복을 고를 때 한 번쯤 색을 다시 보시게 될지도요. 그 순간 작은 미소가 번졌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내 삶을 아끼고 있다는 느낌, 나를 조금 더 따뜻하게 바라보게 되는 그 순간 말입니다. 혹시 이 이야기 속에서 당신의 하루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댓글로 당신의 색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지금 입고 계신 옷의 색도 좋고 가장 기분 좋았던 색깔의 추억도 좋습니다. 그 나눔이 또 다른 누군가의 하루를 밝혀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도 함께할 수 있도록 구독 버튼을 살포시 눌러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더 따뜻하고 깊은 마음으로 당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